시간이 되었으므로 2024년 10월 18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의 기도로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혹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 육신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안전하게 기쁘게 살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아무 사고 없이 우리를 장중에 붙잡아 주셔서 아무 사고 없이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거한 그 자리에서 예수의 향기를 발하도록 우리가 힘써 노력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받드는 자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함께 하시고 저들에게 솔로몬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에게 부어주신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저들의 상한 마음을 만져주시고 저들이 일희일비하지 아니하고 말씀 붙잡고 그 자신의 삶 중심에 말씀을 세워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들의 사업장 위에도 함께 하시사 물질적으로 어려움이 없도록 하시고 주 말씀 안에서 형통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신명기 28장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28장 13절에서 14절입니다. 구약성경 제 성경으로 304쪽입니다. 신명기 28장 13절에서 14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처럼 명료한 진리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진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늘의 백성이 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늘의 백성이 될 수 없다는 거, 그게 진리 아닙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해야 한다는 거, 그게 바로 진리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마귀는 우리가 적당하게 타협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우상을 숭배하라고 유혹합니다. 적당하게 말하니까 좀 그래도 될 것 같고요. 또 적당하게 말하니까 어떤 면에서 더 설득력을 갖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말란 말도 아니라, 말라는 말이 아니라 어떤 면에서 하나님만 섬기는 것은 좀 거시기 하니까 가끔 산책하듯 절에도 가고, 템플스테이인가요? 아무튼 점집에도 또 가고, 다른 것도 템플스테이는 절에 가는 것이고요. 다른 것도 아무튼 조금씩 해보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판타스틱한 유혹입니까? 하지만 우리는 명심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진리를 수하라. 진리를 팔지 말고 늘 진리 안에 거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순종과 믿음은 같은 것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였는데, 그걸 믿는다고 하는데 그거를 믿는다고 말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 이건 문제가 있는 것이죠. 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알겠는데 그의 부활하심을 믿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면 그 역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죠. 어떤 것은 믿고 어떤 것은 믿지 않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 잔꾀라는 것입니다. 잔꾀. 하나님께서 정의하신 믿음은 하나님 말씀을 전적으로 믿는 것이니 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신당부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13절에 너희가 하나님께 순종할 때 꼬리가 아니라 무엇이 될 수 있다? 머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말씀은 이스라엘 2세대에게 내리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19절 말씀이 있죠. 이 말씀과 상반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뭘 하여도 저주를 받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어떻습니까? 뭘 하여도 뭐가 된다? 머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니 순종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머리로 세우실 것인데 머리는 아래에 있습니까? 위에 있습니까? 위에 있죠. 그렇죠? 아래에 있을 수 없으니 머리가 위에 있듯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도 위에 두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 너희가 머리가 되고 싶다면 어떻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라. 순종하지 않고 머리가 되겠다고 바득바득 우기면 그것처럼 꼴사나운 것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관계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로 머리가 되고 싶습니까? 인정받고 싶습니까? 정말로 사람들에게 휘둘러지지 않고 사기당하지 않고 멋있게 중심을 잡는 리더가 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중심에 하나님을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회사를 이끌 수 있고 또 가정을 이끌 수 있고 또 이웃을 이끌 수 있고 나라를 이끌 수 있고 또 교회를 이끌 수 있는 지도자, 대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막 뜨거웠다 금방 식고, 응? 응? 은혜 받았다고 방방 뛰다가 금세 그렇지 않고 일희일비하지 않고 중심을 잡고 꾸준히 무소의 불처럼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서는 머리가 되기 위한 조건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13절 하반절과 14절에서 그 답을 말씀하는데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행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하신 것처럼 모세를 통해서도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저들이 오직 하나님만을 섬길 경우 위에만 있게 하겠다고 약속하셨는데, 만약 하나님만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을 숭배한다면 그렇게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조건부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의를 주고 경고하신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저들이 이제 맞닥뜨려지는 어떤 환경에 의해 변절될까 봐 불안하셨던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터인데 그것은 풍족한 곳이기는 하였으나 영적으로 심각하게 문제가 있는 땅이었기에 얘네들이 거기 가서 잘 버틸 수 있을지 걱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반드시 지킬 것을 신신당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그들은요, 비가 안 오면 이 우상 만들어 놓고 우상에게 절을 하는 자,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아예 시작부터 우상에게 절을 하며 비가 오기를 바라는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고사라는 거 맞죠? 고사라는 걸 하지 않습니까? 고사가 무엇입니까? 그 음식 차려놓고 신에게 막 무언가를 비는 행위, 그 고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이게 매우 위험한 행위인 것이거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귀신에게 액운을 없애달라고 고사를 하면 귀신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뭘 받아 먹었는데, 당연히 받아 먹은 게 있는데 얼씨구나 하고 그 사람 몸에 붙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는 고사 한번 하고 귀신과 더불어 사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성령님과 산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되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어떻습니까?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성하고 경건한 몸과 마음에 귀신을 만약 부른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 부정한 것을 탐하거나 가까이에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멋지게 옷을 차려입고 이렇게 뜨락을 거닐다가 갑자기 진흙탕에 뛰어들면 그게 말이 되는 행동인가요? 이처럼 어리석은 행동을 하면 되겠습니까? 근데 그런 행동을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자칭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으니 참으로 답답하기 그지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귀가 볼 때는 어떨까요? 얼씨구나 지화자 이렇게 말을 할 판이니 우리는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툭하면 부적 새기고 툭하면 우상 만들어서 막 절하는 사람들이 되지 말자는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은 자기 마음에 맞지 않으면요, 신발 갈아 신듯이 이게 귀신을 바스킨 라빈스 아이스크림 골라 먹듯이 골라 잡더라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들과 만나게 될 터인데 저들을 따라 함께 망가질까 그것이 걱정되셨던 것입니다. 하늘의 백성들이 온갖 잡신들을 대동하여 손이 발이 되도록 귀신에게 빌 것을 우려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우상 숭배를 금지시키고 저들이 당신님과 체결한 언약들을 지킬 것을 신신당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딸아이를 이렇게 시집 보낼 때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우상을 섬기는 나라로 유학이나 이민 갈 때 얼마나 그를 걱정의 눈으로, 눈빛으로 보겠습니까? 교회를 떠난 권사, 교회를 떠난 집사, 장로, 목사, 교회를 떠난 어린 심령들을 보면서 저들이 혹시 이단과 거짓 교사로 득실거리는 이 세상에서 잘못되면 어쩌나, 걱정의 눈으로 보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저들이 믿음을 견지해 나갈지 한숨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다른 신을 섬길 경우 저주를 받게 되고 특히 43절과 44절에 나오는 저주를 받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이 그 뒤에 어떻게 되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를 빼고 거의 모든 시절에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섬긴 민족이었습니다. 결국 나라가 두 쪽으로 나누어지게 되었고 우리나라처럼 결국 나라를 잃는 백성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다가 1945년인가요? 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다시 나라를 되찾았지만 지금도 여러분 아시다시피 여전히 여러 나라와 대치 상태 아닙니까? 네? 그들이 그렇게 저주를 받게 된 이유는 명확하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금도 고난을 받고 싸움꾼처럼 싸우레비처럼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전쟁을 벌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겠습니까? 이 말씀이 이스라엘의 2세대에게 하신 말씀이니까 우리와는 상관이 없는 말씀입니까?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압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혹은 어떤 메시지를 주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교회 시대입니다. 이 말인즉슨 어떤 특정 민족만이 하나님의 나라요 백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오직 이스라엘 백성만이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공로로 일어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구약의 시대에 머물러서 예수 그리스도를 무시하고 자꾸만 이스라엘과 율법 신앙으로 자꾸 돌아가려고 한다면, 그래서 이 말씀이 그들에게만 해당하는 말씀이라고 말한다면 그건 큰 잘못이 되는 것입니다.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지금 구약 시대가 아니라 교회 시대다. 지금은 특정 국가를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할 수 없으며 그런 나라는 지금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을 혈통적으로 보면 옛날에 이스라엘 하나만 있겠지만 이제는 이스라엘을 혈통적으로 보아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누가 하나님의 나라요? 누가 하나님의 백성이겠습니까? 이때마다 생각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갈라디아서 3장 29절 말씀 아닙니까? 너희가 그리스도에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다. 즉 그리스도에 속한 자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약속대로 유업을 받을 자다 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혈통으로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것을 이어받은 자가 누구겠습니까? 그게 바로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약의 이스라엘의 역할을 지금 계승하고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의 백성을 꼬리 있는 짐승으로 비유했습니다. 그런데 신약 시대에는 그렇게 비유하지 않고 사람에 빗대었습니다. 에베소서 1장 22절 보니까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머리로 두셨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이다. 즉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니까 우리는 머리가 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것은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을 따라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머리가 될진대 꼬리가 되지 않겠다, 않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너희가 머리이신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하겠다는 그 뜻인 것입니다. 바꿔 말씀드려서 제가 축복 기도할 때 머리가 될진대 꼬리가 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머리가 되어 우뚝 솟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요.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이 따라가게 해달라고, 그 곁에 서서 승리하게 해달라고 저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머리가 되는 게 아니라 이미 머리이신 예수님 옆에 이렇게 서 있게 해달라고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때 우리도 예수님의 은혜로 열매를 거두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내가 머리가 되는 게 아니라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의 은혜로 내가 그와 동행하여 열매를 맺는 것이다. 여러분 이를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날 교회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머리는 하나인데, 교회의 머리는 하나인데 정말로 많은 머리들이 교회에서 자기가 머리인 양 자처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꼬리가 되려 하지 않고 모든 머리가 되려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꼬리의 덕보다 알량한 개인의 자존심을 더욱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진정 머리가 누구인지 또 머리가 되는 삶이 어떤 삶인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은 채 머리가 되려 한다는 것입니다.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머리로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머리로만 생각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본문을 들어 여러분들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분이 보여준 희생과 사랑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꼬리가 아닌 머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를 따라가는 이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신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꼬리가 아닌 머리가 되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소원합니다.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제 연락처는 010-3938-3983입니다. 샬롬 레카.